얘들아, 절대값의 정의가 뭐였습니까? 절대값 나왔지? 절대값 마3이 얼만데?
3이요.
3인 이유가 뭐예요? 절대값의 원칙적인 정의는 뭐냐면 원점, 수직선상에서의 원점과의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마3이라는 놈이 이 거리가 얼마예요? 3이기 때문에 얘는 3입니다 라고 적는다고. 그럼 결론적으로 항상 얘가 만약에 음수면 부호가 양수로 바뀌고 양수면 그대로 나오죠. 그쵸? 자, 그럼 내가 만약에 식을 이렇게 썼어요. 절대값 x가 5보다 작다라고 적어놨으면 수학자들은 얘를 뭐라고 읽어요? 어떤 x라는 좌표가 있는데 원점과의 거리가 5보다 작구나 이렇게 느낀단 말이지. 그쵸? 그럼 그 좌표가 어디에 있어야 되겠어?
마이너스 5랑 5 사이.
여기 마오랑 여기 5 사이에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x가. 당연한 얘기죠? 맞아요? 그럼 내가 수학자들은 이걸 보자마자 당연히 이렇게 판단을 하겠죠. 마오랑 5 사이에 있구나. 그쵸? 우리도 얘가 당연하게 그냥 느껴지면 됩니다. 알겠어요? 너무너무 당연하게. 현진이 오케이? 민정이 보고 있니?
네.
그러면 내가 이게 너무너무 당연하니까 얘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2x 플러스 3이란 놈이 어느 사이에 있어야 됩니까? 마A부터 A 사이에 있으면 돼요. 물론 여기 등호가 들어가겠지. 이 얘기랑 이 얘기가 다른 얘기니? 같은 얘기죠? 똑같은 말이죠? 절대값 머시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어디에 있다? 마A랑 A 사이에 있다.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식조작을 하면 되는 거죠. 3을 다 뺐습니다. 마이너스 A에 마3 걸고 얘는 2x, 얘는 A 마3 이렇게 걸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양변을 뭘로 나눠요? 2로. 대답 좀 해줘. 외롭잖아 내가 강의할 때. 됩니까? 이렇게 식정리가 됐죠? 근데 지금 이 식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래. 그럼 무슨 뜻이에요? 이게 뭐란 뜻이에요?
I.
B. 얘가 뭐? 2 라는 뜻이죠?
네.
그러면 이게 2면은 A가 뭐란 얘기지?
7.
7이면 되겠네. A가 7이면 이거 2 나오죠?
네.
A가 7이면은 이건 얼마지?
마이너스 5요.
B는 마오란 얘기네. 게임 끝났죠? 돼요?
네.
넘어갑시다.
네.